동물적으로 이게 돼야지 우리의 막힌 부분이 뚫릴 것 같아. 그리고 지방에선 이걸 뚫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. 공장이, 공장 단위가 된다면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들 더 많아지고 우리 회사가 되는 사람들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. 그 사람들의 탄탄한 기반을, 삶의 기반을 만들어주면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회사의 기반을 만들어줄 것 같더라고요.
이태원 쪽에서 건축을 하셨던 건가요?
네, 맞아요. 졸업할 무렵부터 학생 때부터 이태원동에 살았었고요. 저 그냥 막 말해요.
네.
<laughs> 제일 크게 한 첫 건축 작업인데 제가 뭐 면허 있을 때는 아니어가지고 제가 총괄 담당은 했지만 면허는 엔지니어링, 엔지니어링 사회 성대 최고집 뭐 무슨 공사하는 저희 영화제 했던 자료. 오. 너무 힘들었어가지고.
옆에 수선집.
아, 네. 밥도 먹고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말인즉슨 설계안 도출해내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방법의 하나로 지금 디아이티도 도출된 것 같아요.
네.
여기도 약간 제가 얘기한 impromptu, impromptu 디자인, 진짜 임기응변의 대들보가 있거든요.
그게 뭐야?
요새는 저런 거 안 넣는데 신라에 보면
어, 여기도 있네.
이게 몇 년, 임의 그 대들보를 박아놓더라고요.
근데 여기 인터넷도 안 들어왔었을
아하.
이게 공주라서
냉장고도 있네.
어, 근데 여름이라서 그새 풀이 엄청 많네.
어허.
어, 호박꽃 이거 요리하면 참 맛있는데. 안에 리코타 치즈랑 채워가지고.
와.
여기도
네.
정말 뭘 한 게 없어요. 여기 정말 철, 철거를 다 하고 기본적인 철거 전, 아, 설비랑 전기공사를 제대로 살려주면은 쟤네 뭐 따로 하는 건 없고.
아.
이 건물은 언제 지어진 집이에요?
얘도 얘가 제일 오래됐을 거예요. 얘가 일제시대였던 걸로 기억해요. 대들보 갔는데 삼십 헛갈에 말도 안 되게 진짜 가난한 집이었거든요. 헛갈의 두께라든가 간격 같은 거를 보면은.
음. 음.
근데 얘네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가지고 있는 그 미학적인 게 있어가지고
안녕하세요.
인터뷰를 하는데 와, 너무 덥다, 너무 덥다. 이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오래된 가정.
네, 됐습니다. 선생님 잠시만요. 예람 씨 좀 봐. 소장님 몇 컷만 더 찍을게요.